안녕하세요. 아는애터미 후야맘입니다. 오늘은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 <laughs> 새로운 시즌? <laughs> 새로운 시즌을 맞이해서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제품 리뷰를 시작해 볼 건데요. 첫 번째 시리즈 에코. <laughs> 에코 위생백, 지퍼백, 그리고 랩, 그리고 장갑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께 제가 알고 있는 내용들을 소개해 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요거를 촬영을 하게 됐어요. 제가 주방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들인데 저도 몰랐던 게 정말 많더라고요. 그리고 왜 이걸 써야 되는지도 더 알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에코 시리즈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집에서도 가장 많이 쓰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뭘까요? 바로 요 위생백 아닐까요? 지금 다 사용하던 거라서 이렇게 뜯어 있어요. 그 애터미에서 나오는 에코 위생백은 대, 중, 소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거든요. 세 가지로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가장 많이 쓰는 게 요 소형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25에서 35cm를 아마 제일 많이 쓰실 것 같아요. 요 대형은 지금 제가 집에 없어서 따로 준비는 못했는데요. 그래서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소형 같은 경우, 자, 소형은 여기 보시면, 자, 제가 한번 손을 넣었는데요. 요게 약간 되게 얇지 않다는 거, 요거 느껴지시죠? 그죠? 그리고 중형도 제가 한번 뽑아 볼게요. 자, 중형도 보시면 너무 얇지 않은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요거에 대해서 요게 왜 좋은지 다시 한번 설명을 좀 제가 드려볼게요. 요 애터미에서 나오는 에코 요 위생백 요게 두께가 좀 있는데 요걸 여러분들께 표현드리기가 조금 어렵긴 한데요. 예전에 이제 사용했었던 위생백이 있어서 요 비교를 한번 살짝 해볼게요. 얘는 이렇게 당겼을 때 요렇게 늘어나는 거, 요렇게 늘어나요. 그런데 얘 같은 경우는 당겼을 때 훨씬 늘어남이 <clears throat> 힘을 많이 줘도 훨씬 덜 늘어나요. 여기 보시면 네, 여기 힘이 훨씬 더 있거든요. 기존에 사용하던 타 제품보다 훨씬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애터미 에코 위생백이 훨씬 도톰한 두께감도 좀 느껴지고, 그리고 구멍이 잘 난다든지 아니면 음식물이 샌다든지 찢어진다든지 이런 게 훨씬 좀 덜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애터미 에코 위생백을 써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요. 애터미 에코 위생백은요, 사탕수수 당밀에서 유래한 식물성 원료인데요. 요 위생백 같은 경우에는 100% 바이오 PE로만 되어 있어요. 제가 다른 제품들을 찾아봤는데 요 위생백 하면은 유명한 제품들 몇 가지 있으시잖아요. 떠올려지시죠?
네.
<laughs> 그 제품들 중에도 100%가 들어가 있는 제품을 제가 찾을 수는 없었어요. 100%가 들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너무나도 저렴하게 애터미 에코 위생백 같은 경우는 100매가 아닌 110매가 되어 있어요. 왜? 어중간하다? 100매면 100매, 200매면 200매지 왜 110매일까 하실 텐데요. 100매가 기존에 들어가 있었던 거에서 요 에코버스라는 회사에서 애터미에 감사를 표하기 위해서 10매를 더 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같은 가격이지만 110매가 들어가 있어요.
오.
요 애터미 에코 위생백이랑 지퍼백 그리고 커팅랩, 위생장갑을 만드는 에코버스라는 회사가 정말 놀라운 것 중에 하나가요. 원료부터 생산 제품까지 모두 다 환경표지 인증을 받았어요.
오!
환경표지 인증을 받은 회사들이 여러 군데 있긴 한데요. 원료부터 생산 제품까지 전부 다 받은 회사는 좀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환경에 신경을 많이 쓴 제품이겠죠? 그리고 에코메스 코리아 같은 경우는요, 환경부 장관상도 받은 적이 있대요. 오, 정말 대단한 회사인 것 같죠?
와.
이걸 사용하는 우리들도 환경운동에 참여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미래와 우리의 아이들을 위해서 환경을 잘 지켜보자고요. <laughs> 그리고 이번에는 애터미 에코 지퍼백을 말씀드릴게요. 에코 지퍼백 같은 경우는 대형 그리고 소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네.
보이시죠? 크기 비교되시죠?
네.
대형과 소형. 전 대형은 우리 아이 뭐 준비물이나 이런 거 넣을 때도 많이 이용하거든요. 그렇게 가져갔을 때 크기가 충분해서 넉넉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되어 있는데요. 애터미 에코 지퍼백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이오 P가 함유되어 있어요. 요 바이오 P 원료를 함유한 친환경 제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제가 기존에 사용하던 지퍼백보다는 이게 조금 더 두껍고 단단했어요. 그래서 음식물을 넣었을 때 요 옆부분도 잘 찢어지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요 부분 한 번씩 찢어지는 거 공감하시죠?
네.
<laughs> 요 부분도 잘 찢어지지 않고 좀 튼튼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어요. 애터미 에코 지퍼백은 22매가 들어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원래 20매였는데 감사의 마음으로 10% 추가 2매가 더 들어있어요. 그래서 22매. 이번에는 애터미 에코 커팅랩 요거 보여드릴 건데 요거는 20cm짜리 작은 거고요. 30cm짜리 대형도 있어요. 네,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작은 건데요. 요게 요쪽 구멍으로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요 랩을 꺼내 가지고요. 커팅이 정말 쉽게 되거든요. 예전에 제가 사용했었던 요 커팅 랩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톱니가 있어가지고 간혹 손이 이제 조금 다치거나 요럴 경우도 있었고, 혹시나 또 아이가 쓸 때 아이가 또 혹시나 건드렸을 때 또 여기 또 다칠까봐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근데 처음에 요거를 받았을 때 정말 놀랬던 게 커팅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 어디서 커팅을 하는 거야? 도대체 봐도 톱니바퀴는 없고 얘는 도대체 뭐길래 왔다 갔다 할까? 뭐 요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알고 보니까 얘가 커팅을 해주는 칼이었어요. 정말 신기하죠? 와, 보시면 제가 그래서 그릇을 한번 엎어가지고 한번 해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제가 얼마나 쉽게 커팅을 잘 할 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저희 기존에 만약에 음식물을 싸놓을 일이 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꾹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통은 여기 있는 톱니를 하셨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얘를 이렇게 한 번만 왔다 가시면 이미 절단이 끝났습니다. 정말 간단하고 안전한 그런 제품이죠. 이번에는 애터미 에코 위생장갑 많이 사용하고 계시죠? 이 장갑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이 장갑 제가 지금 기존에 있던 거, 요거는 새 제품이라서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장갑은 정말 차이가 많이 컸어요. 이게 이전에 사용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두껍거든요. 보시면 여기 탄탄함이 느껴지는데 이거를 뭐라고 어떻게 전달을 해드릴 수 없는 게 너무 마음이 아픈데요. 예전에 사은품으로 받았거나 받았었던 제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사용을 했을 때 요걸 꼈을 때 정말 이렇게 얇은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정말 탄탄해서 보시면 정말 정말 힘을 많이 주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해봐요. 늘어나긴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늘어는 나지만 찢어지진 않아요. 그만큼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이오 PE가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겠죠? <laughs> 여러분들 마음 놓고 음식할 때 요거 끼고 사용 한번 해보세요. 바람 한번 넣어볼까요? 빵빵합니다.
오, 장갑.
오, <laughs> 여기 보시면 여기 늘어난 건 보이지만 안 찢어지죠? <laughs> 애터미 에코 위생백, 지퍼백, 그리고 커팅랩 위생장갑을 사용해야 되는 이유 아시겠죠?
네.
<laughs> 처음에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요 애터미 에코 요 시리즈 같은 경우는요, 그 원재료 자체가 식물성 유래이기도 하지만 BPA free고요. 그리고 생산 전 과정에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감소시켜서 만들어낸 정말 환경운동에 일조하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위생백, 비닐백이나 이런 거 쉽게 쓰시는데 요거 쓸 때 한 번 더 생각해서 지구를 가꾸고 살리는데 일조를 해보도록 하십시다. <laughs> 여러분들도 다른 거보다 요거 한 번 더 사용할 수 있도록 생각해 보세요. 오늘은 요 에코 시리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다음에는 어떤 제품으로 찾아뵐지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는 제품. <laughs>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는애터미 후야맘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